인생은 드라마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분들한테도 이 얘기를 꼭 좀 해주세요. 여러분 D 해보세요. D. 드라마. 드라마 첫째가 뭡니까? D죠. D는 뭐냐면 드림. 꿈입니다. 꿈. 아이들한테도 꿈을 심어줘야 되고 여러분들도 꿈이 있어야 돼요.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항상 꿈을 갖고 살아야 돼요. 나는 자식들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노후를 어떻게 하면서 우리 자식을 어떻게 키우고 이런 꿈이 있어야 됩니다. 드림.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 드라마 할 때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R, L, 로맨스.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부부 간의 사랑, 부모 자식 간의 사랑, 친구 간의 사랑. 사랑을 할 줄 알아야 인간입니다. 그 엠비씨 프로듀서 부장이었던 주철환 프로듀서랑 얘기하다가 나온 노래입니다. 나온 얘기입니다. 이거는. 인생은 드라마다. 사랑을 할 줄 알고 사랑을 베풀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단어가 뭐예요? A. 또 에이씨야. 진지하게 얘기 일단 좀 들어. 액션입니다. 액션. 움직여야 돼요. 우리가 시골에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아이고 허리 아파, 방에 누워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거의 아픕니다. 그러나 호미 들고 낫 들고 밖에 나가서 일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건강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움직이시고 직업에 충실해서 움직이시고 액션, 움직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단어가 뭐예요? 예? M, 미스터리, 즉 호기심. 호기심이 있어야 돼요.
김흥국 같은 놈은 지금도 투지 써요. 전화가 오잖아요. 스마트폰인 것처럼 이렇게 해요. 호기심을 갖고, 어떤 분들은 연세 드셨다고 스마트폰 나 이거 못해 저거 못해 그러신 분들은 발전이 없어요. 스마트폰 자꾸 연구하고 호기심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자녀분들한테도 호기심을 계속 심어줘야 돼요. 미스터리. 호기심을 나이가 젊거나 연세가 들거나 호기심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에디슨 있잖아요. 에디슨이 어느 날 갑자기 엄마 병아리는 어떻게 태어나? 하니까 어, 암탉이 알을 품으면 알을 깨워서 병아리가 나온댄다. 에디슨이 마구간에 가갖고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알을 품고 있어요. 저도 병아리 만든다고. 그러니까 젊거나 나이 드셔서나 자꾸 호기심을 가-, 가져야 젊어지고 생활이 너무 빨라집니다. 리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A. 아, 저 가운데 계신 분이 제일 그래도 도와주시네. 원래 이거 적어갖고 가야 되는데 어드벤처입니다. 여러분들 자녀한테도 즉 모험을 가르치세요. 뭔가가 이 아이가 뭐가 재능이 있다. 이 둘째 아이는 뭐가 재능이 있다. 지금 영어, 수학, 무슨 태권도 다섯 바퀴씩 뺑뺑 돌-, 돌려봐야 소용없습니다. 이 아이가 뭐가 재능이 있는지 차라리 과외 수업 몇 개 가르치기 이전에 모험을 즐겨라. 즉 산내도 다니고, 어? 또 여러분들께서는 등산도 다니시고 틈나는 대로 모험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데뷔 때 당시 때부터 이 성대모사, 전현직 대통령들 성대모사부터 이덕화 씨서부터 약 백여 명을 성대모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가 방귀를 낍니다. 제가 청와대 가서 이 개그를 했다가 아주 대박이 난 개그인데, 먼저 이승만 대통령이 방귀를 빵 꼈다. 음, 뭉친 방귀는 소리가 좋고 흩어진 방귀는 뜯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우리 모두 뭉친 걸로 낍시다. 딴 데 같으면 박수도 보내주시고 웃어주고 그 다음 대통령이 박정희 전 대통령. 이분은 아무 데서나 이렇게 음식을 잘 드셨대요. 뭐 광주에 오면 뭐 고기도 많고 저쪽에 가면 뭐 두부김치도 많이 먹고 빵! 빠방! 소리가 엄청 컸대. 그러면 경호실장이 나와. 누구야? 박정희 전 대통령. 님자, 내 방구 낀 거야. 님자도 한번 껴봐. 딱 그랬대. 그 다음 대통령이 전두환 전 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이 방귀를 빵 끼면 장세동 경호실장이 나와서 각하 제가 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전두환 전 대통령, 본인이 꼈는데 왜 네가 꼈다고 그러세요? 방귀 소리도 옛날 같지가 않아. 아웅 옛날이요. 박수도 한번 보내줘요. 그 다음 대통령이 노태우 전 대통령. 방귀를 빵 끼면 경호실 직원 비서관한테 그렇게 뭐라고 했답니다. 나의 사람은 보통 방귀입니다. 믿어주세요. 네가 꼈지? 네 배 아프나? 막 그랬대요. 나중엔 비서관 경호실 직원들이 대들었답니다. 각하, 저희들이 배가 아프면 각하가 방구 낍니까? 그러면서. 그 다음 대통령이 김영삼 전 대통령. 방귀를 빵 끼면 그 다음날 대국민 사과성명. 위대한 국민 여러분, 앞으로는 절대로 안 끼겠습니다. 꼭 뒤로 끼겠습니다, 여러분. 아, 억지로 안 쳐도 돼요. 아유. 그 다음 대통령이 김대중 전 대통령. 방귀를 빵 끼면 에, 에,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방귀가 왜 나오는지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단을 만들어가지고 철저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 방구를 빵 끼면 제가 낀 거 맞습니다. 맞고요. 소리 조절은 국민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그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 방귀를 빵 끼면 반갑습니다. 이명박입니다. 방구란 학문의 트름이요 대자연의 지진이다. 이를 욕하거나 모함하는 사람들은 아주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예. 그 다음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방귀를 빵 끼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소리에 얼마나 놀라셨습니까? 사실은 제가 낀 게 아니고 의자 끌리는 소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려고 내가 방귀를 참았나요?
아유, 잘 웃는 건데 웃지도 않고 정말 깝깝하네 나도. 그 다음 대통령이 문재인 현 대통령. 문재인 현 대통령은 임기가 약 이 년 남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정권 바뀌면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요즘에 이런 걸로 안 잡아갑니다. 그냥 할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방귀도 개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리 좋고 향기 좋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거 잘 먹는데 안 웃어.